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의 사과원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겨울도 끝나고 온도도 하루가 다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해동이 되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 과수원의 관정을 가동시켜 가지고 물을 충분히 관수를 하는 겁니다. 그죠? 물을 많이 줘야 돼요. 아주 흥건하도록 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동해 예방과 그 다음에 과수원 수분 관리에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3월 달에 해야 될 게 뭡니까? 유목인 경우 좀 예방을 해야 되죠. 그러면은 그 좀 예방은 두 가지 작업을 해야 됩니다. 하나는 토양 살충제를 땅에 살포하는 거고, 그 다음 하나는 디디브이피 같은 것을 주간 하단부에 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좀약은 싸이메트나 짱가 같은 거 굉장히 독하죠. 그거를 주간 하단부 땅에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낮 기온이 빠르게 올라가죠. 그러면 낮 기온이 20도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좀약을 살포해야 돼요. 그러면 디디브이피나 스미치온 같은 약제를 분무기에 넣어 가지고 이 주간 하단부, 뭐 위에는 살포할 필요 없어요. 땅에서부터 한 1m 정도 되는 줄기 부분에 이 돌아가면서 골고루 그 약이 묻도록 분무기로 살포해 주면 됩니다. 일주일 단위로 한 2, 3회 정도 살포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청태가 심한 과원은 3월 달에 청태약을 살포하셔야 됩니다. 청태약은 제가 쳐보니까 그 빙초산이 가장 좋더라고요. 빙초산 1.5% 희석액, 그러면 7.5kg를 넣으면 됩니다. 20단말 SS기 한 차에 그렇게 해서 살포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또 3월 달은 그 나무가 이제 굵어지면 주간부에 그 조피 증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 거친 껍질 있죠. 그거를 모두 제거해야 됩니다. 그걸 제거할 때는 밑에 비닐 같은 거 깔아야 돼요. 비닐 같은 걸 깔고 그거를 이제 긁어내 가지고 전부 태워야 돼요. 거기에 보면은 충이나 균이 많이 그 월동을 합니다. 그래서 그 거친 껍질을 벗겨 가지고 전부 태우는 작업을 하는 게 병충해의 밀도를 낮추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3월달은 나무를 재식하거나 보식하는 달입니다. 그렇죠. 동해를 입어 가지고 나무 주간부가 2분의 1 이상 갈라지는 등 피해가 심한 나무는 조기에 제거하고 보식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데 사실은 좀 미련을 많이 가지죠. 미련 남아가지고 나누다 보면은 그 나무가 잘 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나무는 과감하게 제거하고 보식을 하는 게 좋습니다. 3월 하순에는 사과 굴나방, 복숭아 순나방을 유인하는 교미교란제를 설치하는 달입니다. 그래서 성 페로몬 트랩을 설치해 주면 됩니다. 설치는 간단하죠. 이렇게 고리로 된 거 그냥 걸어두면 됩니다. 그렇죠? 3월달은 또 기계유 유제를 살포하는 달입니다. 깍지벌레나 응애의 피해가 많은 과수원은 3월달에 기계유 유제를 SS기 한 차에 6리터 정도 넣어서 살포하면 됩니다. 그리고 기계유 유제를 살포할 때 부란병 피해가 심한 과수원은 부란병 약인 베푸란을 함께 넣어서 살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년도에 병충해의 피해가 심했던 과원은 석회유황합제를 살포해야 됩니다. 그렇죠? 석회유황합제는 기계유 유제를 살포하고 20일에서 30일 지난 뒤에 살포해야 돼요. 그건 왜 그러냐면은 기계유 유제를 살포하고 금방 살포하면은 그 약해가 생깁니다. 석회유황합제는 잎이 나오면은 이게 잎이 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잎이 나오기 전에 살포를 해야 됩니다. 전년도 피해가 심했던 과원은 석회유황합제를 7배에서 8배 정도 희석해서 살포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20리터 두 통 정도를 SS기 한 차에 넣어서 살포하시면 됩니다. 3월 달에 또 해야 할 일이 또 있습니다. 그렇죠? 요새 가장 무서운 병이 뭡니까? 화상병이죠. 그 정말 무서운 병입니다. 그거 걸리면 뭐 과수원을 폐원해야 되니까, 그죠? 그런데 그 화상병 방제는 3월 말에서 4월 초 발아기에 하는 게 가장 효과가 좋답니다. 그런데 작년도에 보면은 코사이드를 칠 때 그 석회 유황합제나 기계유 유제하고 같이 쳐도 된다고 그랬어요. 근데 원래는 다 농약하고 혼용해서 살포하지 말라고 지도하고 있죠. 그래서 기계유제나 석회유황합제를 친 이후에 일주일 뒤에 화상병 약을 살포하시면 되겠습니다. 3월 하순경에는 또 해야 하는 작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제 수세가 센 나무에 단근 작업을 해주는 시기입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에 있는 나무들이 수세가 굉장히 강합니다. 여기에 이게 지금 9년차인데 처음에 심을 때 대목 노출을 20cm 했는데 이게 자꾸 내려갔어요. 착과를 하고 그 다음에 이러면서 자꾸 내려가고 지금은 대목이 거의 묻힐 정도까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대목이 저 정도 묻히면은 이걸 다시 대목을 노출시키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뿌리를 잘라줘야 돼. 단근 작업을 해야 됩니다. 뿌리를 자를 때는 여기 요 나무 저 줄기가 있습니다. 줄기에서 한 20, 30cm 떨어진 곳에 도끼 가지고 이걸 잘라야 돼요. 자르고 그냥 잘라두면은 붙어버려요, 이게. 그리고 잘라 가지고 뿌리를 뽑아내야 돼요. 그 뽑아내면은 M9 같은 거 이거는 뿌리가 지표면에 가깝게 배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잘 빠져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수세가 센 나무 같으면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뿌리를 잘라주면 됩니다. 이 나무는 사실 2년 전에 단근 작업을 한번 했어요. 뿌리 두 개를 잘랐는데도 이게 여전히 수세가 강해요. 보면 나무 이 줄기가 다른 나무들에 비해서 상당히 굵거든요. 그만큼 수세가 셉니다. 뭐 수세가 세다고 과일이 굵게 달리는 거 아니죠. 오히려 과일은 수세가 보통인 나무보다 이건 더 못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과나무는 절대로 나무를 크게 키우면 안 된다. 그렇죠. 적정하게 키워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뭐 산에는 그 숲이 크면은 범이 살죠. 그런데 사과나무는 나무가 크면 어떻게 됩니까? 과일 품질이 떨어지고 과일이 제대로 그 고품질 사과를 생산할 수 없죠. 그리고 수량이 또 많이 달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자꾸 이 나무는 어떻습니까? 영양을 땡겨 가지고 자기 몸집만 부풀려요. 나무만 키웁니다. 그리고 영양이 전부 나무 줄기하고 가지로만 가지 과일로는 잘 가지 않아요. 그래서 사과나무는 나무를 절대적으로 과범호하게 키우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수세 유지란 게 정말 이게 어렵고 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 나무는 수세가 상당히 강한 나무입니다. 이 나무를 지금 밑에 접목 부위를 보면은 접목 부위가 거의 묻힐 정도가 됐어요. 그 비 올 때 토사가 일로 내려와 가지고 이게 자꾸 묻혔습니다. 그래서 나무가 계속 굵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나무는 수세가 강하기 때문에 이 단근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무 원줄기에서 한 30cm 떨어진 지점에 땅을 파가지고 뿌리를 잘라주면 돼요. 굵은 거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드러내면 됩니다. 너무 많이 드러내면 수세가 급격히 약화되기 때문에 안 되고요. 한두 개 정도 드러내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작업을 한 번 해가 끝나는 게 아니고 수세를 봐가면서 한 2년 정도, 2, 3년에 한 번씩은 또 단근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이런 나무들은. 그래서 이 나무를 과번무하게 키우면은 여러 가지로 나중에 힘든 일이 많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